어차피 넓이만 구하면 돼요. 넓이만 구하면 그냥 극한값 구하는 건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어서, 그죠? 넓이만 구할 건데 어쨌든 간에 영에서 접선을 그은 거 아니야. 그러면은 그냥 P의 좌표를 뭐 T라 쓰든가 X라 쓰든가 네 맘대로 하세요. 근데 지금 해보면 그냥 X라고 하면 X, 로그 에이엑스가 P점이거든요. 근데 여기 접선의 기울기랑 두 점 사이 기울기 거니까 그 평균 변화라면 원점하고니까 그냥 두 점 사이 기울기가 x분의 로그 에이엑스가 될 거고, 얘 미분하면 이거 알죠? 엘엔에이 곱하기 x, 엘엔에이 곱하기 x분의 일인 거 알죠?
네.
미분하시면 어? 이거 엘엔에이분의 엘엔엑스니까 그러면 거기다가 x를 집어넣으면 그 기울기 얼마, 기울기가 나오는 게 요게 그냥 x분의 일 곱하기 그 엘엔의 a분의 일 되거든요. 얘는 두 점 사이 기울기고 접선 기울기고 그냥 그래. 그럼 x가 빵은 아니니까 일 지워. 이렇게 지우면 얘는 엘엔 a분의 일이고 얘가 뭐냐면 이거 밑변환하면 얘가 뭐죠? 이거? 요놈이? 요놈이 지금 엘엔 a분의 엘엔의 x가 되니까 분자 똑같으면 그냥 x 값이 일일 때예요. 그래서 여기가 그냥 이야, 이 이렇게. 여기 이 값이에요, 이 값이. 그죠? 그러면은 봐봐. 해보면 해보면 어차피 넓이를 구할 때 넓이 구할 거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잡, 좌표 나오죠. 그러면은 여기 지금 봐봐. 요만큼의 길이는 얘는 구할 수 있고 얘는 직선과 점 사이 거리로 구할 수 있고 피타 쓰면은 얘가 나올 거니까 넓이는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산수식이 복잡한 거죠. 그죠? 그러면 그냥 이거를 직접 넣지 말고 식을 만든 다음에 넣어도 되죠. 간단한 다음에. 맞아? 그래서 뭐가 편하냐면 이 P점을 그냥 P, Q라고 해요. 그러면 봐봐. 우리가 구할 거는 여기 요 길이는요. 요 길이는 그냥 루트 해서 그냥 P 제곱 더하기 Q의 제곱 될 거고, 그쵸? 얘는 그 직선과 점 사이 거리니까 X 빼기 Y는 빵하고 거리 구하면 얘가 루트 이분의고요. 이거 P 빼기 Q에 그냥 절대값 붙으면 되는 거 맞나요? 근데 P가 커, Q가 커? 이게 밑에 있죠? 여기 위가 같은 거고, 그쵸? 이 위가 Y가 큰 거고 얘는 X가 큰 거거든요? 그러면 이건 절대값 필요 없죠, 이거. 요거 요거. 그러면은 지금 봐봐. 여기 빨간색 길이가 요놈이 루트 이분의 P 빼기 Q가 되는 거고, 우린 요 높, 얘만 구하면 돼, 얘만 구하면 되죠. 그러면은 그 P타에 P타 쓰면 제곱 빼기 제곱하면 얘가 그 P제곱 플러스 Q제곱 되는 거고, 마이너스에서 이분의 이거 지금 P 빼기 Q의 전체 제곱되잖아요. 두 배 하면 가운데 뭐 남아 이거 남는 게? 여기 딱 통분하면요. 이분의 고 이거는 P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 나오고 이거 빼기인데 플러스에서 더하기 이 곱하기 피큐가 되는 거 맞아요? 이렇게? 통분하시면? 그러면은 얘가 그냥 얼마 이거? 이게 여기 길이가 이분의 그냥 P 플러스 Q의 전체 제곱되고 루트를 씌우면 딱 요 보라색 길이 되는 거 맞죠? 어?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봐봐. 그럼 넓이를 써봐. 넓이를 쓰면 그냥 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고요. 요게 그냥 써봐 이거. 쓰면은 밑변이 그냥 루트 이분의 P 빼기 Q가 나오죠. 루트 이거 까고 나올 거야. 양수니까. 그리고 높이가 지금 또 루트 이분의 이거 제곱이네 그냥 이거. 그러면 이거 똑같은 거니까 쓰지 말고요. 요게 요만큼의 제곱되는 거 맞죠? 그러면 그냥 나오는 게
네? 어떻게 그렇게 나와요? P 플러스 Q가 되는 거 아니에요?
응?
아, 아닌가?
P제곱 빼기 Q제곱 아니야?
P 플러스 Q가 나오는
아, 다 잠깐만요. 정신차려. 봐봐요. 그죠? 똑같지 않죠? 얼마 되면? 보시다. 봐봐.
사분의 P제곱 빼기 Q제곱.
사분의 그러면 아니 그 이게 그죠? 그 합차가 합차가 되죠.
네.
합곱이니까 사분의에서 이거 P의 제곱 빼기 Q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게 넓이잖아, 넓이.
네. 네.
근데 P가 누구고요? P가 이고요. Q가 뭐고요? 그러면 우리 해보면 P 값이 이인 거고 지금 Q 값이 얼마냐면 로그의 A의 이인 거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봐봐. 어차피 넓이, 넓이를 에스에이잖아, 에스에이. 그죠? 에스에이를 쓰면 얘 쓴 게 그냥 얼마 이거? 그냥 그 봐봐. S의 A라는 게 그냥 요 놈이잖아요. 그러면은 얘 집어넣으면 뭐 나와 이거? 해보면 여기 지금 사분의에서 그냥 이의 제곱되고 빼기하고 로그 A의 이의 요만큼의 제곱이 되는 거 맞죠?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 이거? 여기다가 지금 이의 제곱 나누고 곱하기 백 한 다음에 이거 무한대 보내라는 거 아니에요? 그래 안 그래? 근데 봐봐. 요거 해보시면 앞에 거는요. 얘가 어디로 가요 그냥? 어? 근데 봐봐. 이 뒤에 거 이거 어디로 가니 이게? 야, 로그 A의 이가 얼마 가요 이게? 지금 해보면 이 A 값이 일보다 큰 값이죠 지금. 증가하는 거니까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러면은 얘가 지금 무한대로 보내면 야 얘가 빨리 가니 얘네가 빨리 가니? 둘 다 무한대는 가죠. 근데 지수가 빨리 커지니 로그가 빨리 커지니? 지수가 빨리 커지죠. 그러면 계수는 그냥 그 지수의 계수의 비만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네?
아니에요?
이인데요? 이 상수잖아요.
아, 얘는 그 상수구나. 그냥 보통 어차피 상수면 더 이건 이 계수의 비도 수렴하잖아요. 잠깐만요.
그 엘엔에이가
왜냐면 봐봐, 해봐봐. 그러면은 이게 좀 애매하면 그 분배해봐요. 봐봐, 분배하면 limit, 봐봐. limit에서 요놈이 그 a 값이 무한, 아, 무한대 가는구나. 얘 이죠. 상수죠, 이거. 상수.
네.
그럼 봐봐. 이게 보면은 얘 가르면요. 요 값이 a가 무한대 가는구나. 그러면은 사, 이의 제곱되고 이의 제곱이고 얘가 뭐죠, 이게? 좀 쓰면 이게 이게 지금 엘엔의 어, a분의 일의 요만큼의 제곱되는 거 맞아요?
A. 네.
그러면은 요 값이 어차피 엘엔도 무한대 갈 거니까 그냥 요게 얼마? 이게? 요만큼이 빵 가네요. 그래서 그냥 요만큼으로 수렴하는 거네요.
네.
이게 빵 가니까. 그러면은 사분의 일 수렴하는데 백 곱할 거니까 답은 이십오 이렇게.
네.
그죠?